누쿠타이어 사람들에게는 코코넛을 여는 타고난 재능이 있어요. 먼저 두 눈과 하나의 입을 찾은 다음 눈 중앙의 선을 따라 바로 이렇게.
으악! 하! 레굴루스 캡틴, 적함 좌현의 명중 확인! 잠깐 파투투, 볼링공이 무슨 죄를 지었다고 그래? 들어봐. 이번 항해는 네가 바깥 세계를 이해하기 위한 거야. 그러니 항상 캡틴의 지시를 따르도록 해. 알겠어?
네, 레굴루스 캡틴.
좋아. 잠깐, 네 신발은 어디 갔어? 문자는 인간 지식의 매개체야. 그리고 이 캡틴은 책 읽는 걸 아주 좋아하지. 이 책은 너한테는 좀 어려울 거야. 우선 그림이 있는 것부터 시작해보자. 음악은 영혼을 갈고 닦는 예술이지. 이 몸이 진짜 로큰롤이 뭔지 알려주마.
이건 할 줄 알아요.
너 지금 그걸 내 드럼에서 떼어낸 거야?
와하!
바람이 느껴져? 정말 멋지지 않아?
파도 위에 서 있는 것 같아요.
마음에 드는 게 있어? 이 캡틴이 쏠게.
어?
하, 알찬 하루였어.
돌아왔구나. 레굴루스 투투?
로큰롤, 버틴 씨.
뭐? 레굴루스, 파투투 그건 뭐야?
방금 산 기념품이에요. 여기 있는 섬이 누쿠타이어와 닮았어요.